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편하게 입기 좋은 분또 원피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저희 주아님들 분또 저도 좋아하고 너무 좋아해 주셔서 우리 정말 거의 요즘 많이 분또 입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어, 한여름부터 또 가을까지 입기 좋은 컬러감으로 나왔고, 또 지금 너무 덥잖아요. 너무 더울 때 정말 입기 좋은 분또예요. 분또 다 입기 좋고 변형이 없어서 좋은데, 이건 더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어, 다른 분또 소재들보다 혼용률이 조금씩 다 틀리잖아요. 그랬을 때 이게 비싸요. 그래서 제가 사실, 사실 이거를 업데이트를 해드릴까 말까 하다가 사실 저는 하나 입었거든요. 너무 실키하고 너무 편해요. 근데 가격대가 저희 원래 진행하던 분또 라인의 어, 옷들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고민은 했지만 원단 혼용률이 더 좋아졌으니까 가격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데, 아, 우리 주아님들 중에서도 아, 주아님만 입지 말고 같이 좀 입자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여름 그냥 기본, 기본 디자인이잖아요. 기본 치고 음, 조금 비싸네 할 수는 있으나 입어보시면은 그런 말씀 안 하실 거예요. 원단이 너무 틀려요. 분또 중에서도 혼용률이 너무 좋은 원단이라서 제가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근데 딱 입었을 때 제가 지금 숄을 이렇게 딱 걸쳤잖아요. 코디하려고. 근데 숄만 걸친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시원해요. 이걸 딱 벗게 되면 저 분명히 이거 원피스를 입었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이렇게 몸에 감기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너무 실키하고 <laughs> 너무 시원해서 음 그냥 원피스 입은 줄 알지만 뭔가 이렇게 감기는 느낌 없이 너무 편하고 <laughs> 너무 시원하거든요. 소재가 대부분 우리 진행하는 게 뭐 면이나 폴리, 나일론 이런 게 많이 섞였는데 이거는 레이온이 섞였어요. 레이온이 섞여서 우리 왜 레이온이 들어간 원단은 가격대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하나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원단감을 보여드리면 기존에 진행하던 그런 분또 원단감 같아요. 근데 뭔가 조금 더 실키하고 뭔가 더 촤르르한 느낌. 어, 실키함 중에 분또 중에 베스트라고, 어, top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원단이고, 또 이거 분또 하면 우리 좋아하는 거 <laughs> 가을 지금 그 가을 되면 요런 거, 이거 가을 신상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변형 없는 거, 변형 없고 좋은데 이거는 레이온이 섞여서 그냥 부들부들하게 촤르, 촤르르하게 흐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 요거 베이지를 하나 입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시원하고 군살 예쁘게 커버되면서 통통육육인 제가 입었을 때도 전체적으로 넉넉한 fit, H라인인 듯 하나 살짝 A라인이라서 어, 체형 커버 예쁘게 되면서 아주 편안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연출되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아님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어, 컬러는 제가 입은 베이지 그리고 라임 컬러, 블랙 이렇게 있는데, 사실 블랙이나 베이지 같은 경우는 라임은 조금 어, 데일리나 캐주얼 무드로 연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베이지나 블랙은 업스타일링 해주셔도 돼요. 충분히 이 원단감에서 오는 실키함 덕분에 어 그냥 면 원피스 입었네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조금 업스타일링 해야 하는, 세미 업스타일링 정도 해야 되는 그런 룩에는 충분히 가능하고 어 출근 룩으로도 이런 그냥 편안한 원피스 입으셔도 된다 하시면 워킹맘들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덥고 너무 <laughs> 힘든 여름날 굉장히 가볍고 시원하고 어 거즈면 소재처럼 가볍진 않아요. 분또 소재 자체가 여러 가지 성분들이 혼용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분또 소재 중에서는 제일 얇고 시원하고 가볍고 어 뭔가 느껴지는 이 쿨링감 덕분에 <laughs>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만 입으려고 하다가 어 조금 가격이 나가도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겠다. 어차피 내 입으려고 <laughs> 사는 거니까 소개를 해봐드리자 하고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땡겨보면 전체 디자인은 정말 별거 없어요. 정말 이거는 원단으로 승부하는 <laughs> 옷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렇게 제가 움직였을 때 이런 느낌 보이시죠? 음. 전체적으로 흐늘흐늘하면서 뭔가 이렇게 실키한 느낌이에요. 디자인은 라운드 넥라인에 어깨 딱 있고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절개 한번 넣어줬어요. 그래서 답답함 좀 덜하고 전체적으로 제가 통통 육육인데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예비맘들 뭐 만사까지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너무 편하게 부들부들하게 잘 입으면서, 제가 요거 입으면서 좋은 게 뭐였냐 하면 뭐 요렇게 해서 앉을 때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구김이 안 가요. 요거 다시 한번 해봐 드릴게요. 구김이 안 가요. 너무 좋죠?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 조금 전달이 될까요? 아, 이게 입었을 때 너무 막 촥 이런 느낌인데 그게 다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그러나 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동영상으로 직접 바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요런 건 요렇다 저런 건 저렇다라고 바로 이렇게 어, 뭐 조금 별론 건 별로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음, 충분히 전달되었으리라 생각을 해보고, 여튼 그냥 더운 여름날 그냥 샌들하고 편하게 하나 입는데 너무 괜찮아요. 소재가 너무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소재 보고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걸로, 아니면 간단하게 외출복으로 그렇게 어, 활용하실 걸로 구입해 주시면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적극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습니다. 추천드려요.